이렇게 이쁘게 머리 할머니가 해줬어?
응.
스마일 티셔츠 누가 줬니?
어, 엄마.
우리 오랜만에 이렇게 가볼까? 어린이집 가던 길로?
응.
새로운 길을.
이렇게 해서 도달로 가보자.
예전에는 맨날 이 길로 갔는데, 그치?
응. 여기까지 우리가 그때 달리기 시작하던 줄 내가 너무 많이 떠서 저렇게 구워졌네.
이제 은유가 달리기 아빠보다 더 빠르더라.
지금 내가 던지기가 떠볼까?
이제 아빠 봐주면서 뛰어. 너무 빨라서 안 되겠어.
진짜?
응. 아빠가 쫓아갈 수가 없잖아.
누가 제일 빨리 나? 누가 제일 빨리 나? 시작. 시작.
또 하자고? 안 돼.
가다바바바.
손잡고 가.
그래?
천천히 가야지 오랫동안 손잡고 가지. 안 그래? 그래.
그래.
그치?
응.
선생님이 나와 계시는 것 같은데? 손 한번 흔들어줘. <laughs> 장난감들이 있네. 은유야, 사랑해 한 번만 해줘.